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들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등이 하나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진짜 삼성과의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 폭등한 일만 남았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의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팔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삼십 퍼센트 오를 때 앞으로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과정으로 두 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두 배, 세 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다섯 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삼만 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두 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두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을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계좌 복구 프로젝트로 초보자분들도 수익 낼 수 있는 팔월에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추천 종목 이벤트인 만큼 제가 편안하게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묻어주시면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초보 운전 종목이라고 해서 초보자 분들도 투자하기 적합한 종목으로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나인테크라는 종목 추천드렸고 육십팔 퍼센트 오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안겨드렸죠. 자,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초전도체 관련 종목인 신성 델타테크 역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고, 자, 이렇게 십칠 퍼센트 팔천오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남들처럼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이렇게 실제 수익 인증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로만 떠드는 건 모두 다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실제로 수익을 인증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번거로운데도 여러분들께 실제로 수익 난 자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이 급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고 천천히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돈 벌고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장세에서 주식 고수랑 하수가 갈리게 된다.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보여드린 만큼 실제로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도록 추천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추천 종목 받아보시기 전에 시청료라 생각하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이제 팔월 달에 수익이 내기 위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테마는 바로 어떤 거다라고 생각했을 때 초전도체 관련 테마를 우리는 반드시 집중해야 됩니다. 자, 팔월 이십이일 초전도체 관련해서 정부가 지원을 하겠다라는 실제로 기사가 밝혀졌습니다. 자, 초전도체를 연구 또는 개발하는 대학에 정부가 예산을 지원하겠다. 그 예산은 대략적으로 이십조 규모의 신규 투자라든지 연구 비용을 지불하겠다. 이런 기사가 떴죠. 그러니까 초전도체 관련된 종목인 요 종목이 지금 집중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팔월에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바로 초전도체 관련 요 땡땡땡땡 종목을 반드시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자, 세계적인 전기차 업체가 초전도체 관련 기술에 이렇게 목숨을 걸면서 수조 원대의 투자를 하고 있는 만큼 이 종목 같은 경우 단기적으로 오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차트만 보셔도 이렇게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고 또 한 번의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 년 동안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의도 세력들은 이 종목을 주가를 관리하면서 쥐도새도 모르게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의도 세력들이 매집할 때 우리도 저점에서 같이 매집해서 조만간에 폭등이 나온 뒤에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식으로 운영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해당 종목 폭등이 나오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저점 같은 지금 시점에서 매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단기 급등주 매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짧게 수익을 내고 싶거나 지금 현재 망가진 계좌를 조금 빠르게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포스코 디엑스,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가 신규 산업하는 요 종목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처럼 변동성이 아주 큰 구간일 때 어떤 종목을 언제 매수해야 될지, 그 다음에 언제 매도해야 될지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모두 짚어드릴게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이 딱 두 가지만 급등 수익 내기 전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급등 가능한 종목 욕심 내지 마시고 일 년에 딱 한 종목만 매수한다라고 차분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절대 절대로 주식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안 됩니다. 혼자서 생각에 갇혀서 욕심에 짓눌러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 벌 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혼자 하지 말고 함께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차트 보면 여러분들 삼월 달에 시초에 사천오백 원 했던 종목 차근차근 모아가니까 유월 달에 폭등 나와주면서 결국에 사월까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구만 원까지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잖아요. 이것저것 매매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확실한 종목 위주로 일 년에 한두 종목만 매매하셔도 여러분들 크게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욕심 없이 돈 버시면 내 집 마련 가능하고 꿈이 아니라 여러분들 내 집 마련 실현 가능한 현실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자, 오늘 종목 같은 경우 오 대 증권사의 핵심 추천 종목이고 추가적으로 외국계 보고서도 참조해서 제가 발굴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의도랑 외국계 사모펀드가 공통적으로 추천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직접 저 같은 경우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만큼 확실한 종목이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포스코 그룹, 그 다음에 포스코 디엑스 관련된 히든 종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야말로 메이저 여의도 증권사가 브이아이피들에게만 추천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 외국계 보고서를 제가 열 개 이상 크로스 체크하면서 직접 그 종목에 대해서 탐방까지 갖고 와서 실질적으로 견학까지 갖고 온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로 주식 혼자 하시면 안 됩니다. 혼자 수익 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수익은 적고 손실은 확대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욕심에 갇혀서 넓은 시각으로 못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할 때 항상 손실이 나는 거예요. 자, 상승과 하락할 때 그리고 차분하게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그걸 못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절대 주식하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수익률 극대화 시켜드리고 고민과 걱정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요 히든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됩니다. 메이저 증권사가 추천하고 외국계 보고서에서도 추천하고 제가 직접 기업 탐방까지 갖고 온 요 종목입니다. 자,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현재 여의도가 모두 투자하고 있고 주목하고 있는 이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이 나는 좀 수익이 절실하다, 좀 계좌 복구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로 힘이 필요하다, 나 좀 도와달라 이런 진심을 담아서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여의도가 주목하고 있고 정부 정책 지원에 따라서 폭등이 나올 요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종목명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초에서 많이 안 올랐을 때 정부 정책이 반영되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해 놓으신다면 이렇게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여의도 종목으로 제가 준비해 왔잖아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일, 이 년에 한두 종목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목돈 버실 수 있어요. 뭐 내 집 마련의 꿈이라든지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게 현실로 될 거다. 다만 좀 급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요구 종목도 상승 나오는 데까지 대략 삼 개월 정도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점에서 좀 묻어두고 나는 삼 개월 정도 인내심을 가지고 주식을 할 수 있다, 이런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절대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매매하지 마시고 제 매매 사인에 맞춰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돼요. 그리고 삼 개월 정도 동안 여유자금 굴릴 수 있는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자, 종목이랑 기업 설명 같은 경우 제가 백 퍼센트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수익이 좀 절실하신 분들은 이제 좀 절실한 마음 가지고 간절한 마음 가지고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의도가 주목하고 있고 아까 본 차트처럼 저점에서 모아가면서 큰 상승이 나올 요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요 제 개인 번호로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이 힘내고 싶으신 분들 힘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의도가 주목하고 있는 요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삼 개월 정도 묻어두시면 천 퍼센트 정도가 상승이 나올 종목으로 제가 준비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요 급등 나오는 종목으로 좀 삼 개월 정도 묻어두시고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이 좀 절실하고 간절하시다면 이렇게 좋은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해서 주식으로 돈 벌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방구석에 혼자 있다고 세상은 아무도 도와주질 않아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소통하려고 하고 좋은 정보 있으면 받으려고 하셔야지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 세상은 여러분들 정말로 척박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움의 손길을 간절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내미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야지 세상이 도와주는 거예요. 자, 요 종목으로 수익 한번 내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오사 사오육사 번호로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세계적인 전기차 업체가 초전도체 관련 기술에 이렇게 목숨을 걸면서 수조 원대의 투자를 하고 있는 만큼 요 종목 같은 경우 단기적으로 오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차트만 보셔도 이렇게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고 또 한 번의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 년 동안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의도 세력들은 요 종목을 주가를 관리하면서 지도새도 모르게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의도 세력들이 매집할 때 우리도 저점에서 같이 매집해서 조만간에 폭등이 나온 뒤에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식으로 운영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해당 종목 폭등이 나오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저점 같은 지금 시점에서 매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단기 급등주 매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짧게 수익을 내고 싶거나 지금 현재 망가진 계좌를 조금 빠르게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포스코 디엑스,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가 신규 산업하는 요 종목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처럼 변동성이 아주 큰 구간일 때 어떤 종목을 언제 매수해야 될지, 그 다음에 언제 매도해야 될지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모두 짚어드릴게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이 딱 두 가지만 급등 수익 내기 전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급등 가능한 종목 욕심 내지 마시고 일 년에 딱 한 종목만 매수한다라고 차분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절대 절대로 주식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안 됩니다. 혼자서 생각에 갇혀서 욕심에 짓눌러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 벌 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혼자 하지 말고 함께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차트 보면 여러분들 삼월 달에 시초에 사천오백 원 했던 종목 차근차근 모아가니까 유월 달에 폭등 나와주면서 결국에 사월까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구만 원까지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잖아요. 이것저것 매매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확실한 종목 위주로 일 년에 한두 종목만 매매하셔도 여러분들 크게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욕심 없이 돈 버시면 내 집 마련 가능하고 꿈이 아니라 여러분들 내 집 마련 실현 가능한 현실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자, 오늘 종목 같은 경우 오 대 증권사의 핵심 추천 종목이고 추가적으로 외국계 보고서도 참조해서 제가 발굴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의도랑 외국계 사모펀드가 공통적으로 추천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직접 저 같은 경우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만큼 확실한 종목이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포스코 그룹, 그 다음에 포스코 디엑스 관련된 히든 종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야말로 메이저 여의도 증권사가 브이아이피들에게만 추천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 외국계 보고서를 제가 열 개 이상 크로스 체크하면서 직접 그 종목에 대해서 탐방까지 갖고 와서 실질적으로 견학까지 갖고 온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로 주식 혼자 하시면 안 됩니다. 혼자 수익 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수익은 적고 손실은 확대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욕심에 갇혀서 넓은 시각으로 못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할 때 항상 손실이 나는 거예요. 자, 상승과 하락할 때 그리고 차분하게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그걸 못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절대 주식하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수익률 극대화 시켜드리고 고민과 걱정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요 히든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됩니다. 메이저 증권사가 추천하고 외국계 보고서에서도 추천하고 제가 직접 기업 탐방까지 갖고 온 요 종목입니다. 자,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현재 여의도가 모두 투자하고 있고 주목하고 있는 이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이 나는 좀 수익이 절실하다, 좀 계좌 복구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로 힘이 필요하다, 나 좀 도와달라 이런 진심을 담아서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여의도가 주목하고 있고 정부 정책 지원에 따라서 폭등이 나올 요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종목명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초에서 많이 안 올랐을 때 정부 정책이 반영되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해 놓으신다면 이렇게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여의도 종목으로 제가 준비해 왔잖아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일, 이 년에 한두 종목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목돈 버실 수 있어요. 뭐 내 집 마련의 꿈이라든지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게 현실로 될 거다. 다만 좀 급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요거 종목도 상승 나오는 데까지 대략 삼 개월 정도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점에서 좀 묻어두고 나는 삼 개월 정도 인내심을 가지고 주식을 할 수 있다, 이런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절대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매매하지 마시고 제 매매 사인에 맞춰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돼요. 그리고 삼 개월 정도 동안 여유자금 굴릴 수 있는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자, 종목이랑 기업 설명 같은 경우 제가 백 퍼센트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수익이 좀 절실하신 분들은 이제 좀 절실한 마음 가지고 간절한 마음 가지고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의도가 주목하고 있고 아까 본 차트처럼 저점에서 모아가면서 큰 상승이 나올 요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요 제 개인 번호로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이 힘내고 싶으신 분들 힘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의도가 주목하고 있는 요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삼 개월 정도 묻어두시면 천 퍼센트 정도가 상승이 나올 종목으로 제가 준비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요 급등 나오는 종목으로 좀 삼 개월 정도 묻어두시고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이 좀 절실하고 간절하시다면 이렇게 좋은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해서 주식으로 돈 벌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방구석에 혼자 있다고 세상은 아무도 도와주질 않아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소통하려고 하고 좋은 정보 있으면 받으려고 하셔야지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 세상은 여러분들 정말로 척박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움의 손길을 간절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내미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야지 세상이 도와주는 거예요. 자, 요 종목으로 수익 한번 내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들 의지가 있으면 누구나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